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전문특기병 2025년 12월 입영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문특기병은 특임군사경찰, 군악, 훈련소 조교병이 되겠습니다. 각 특기별 지원 자격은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모집 안내 서비스, 안내 및 지원 절차, 육군 전문특기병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육군 전문특기병은 타 모집 분야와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카투사도 포함이에요. 부대 사정에 따라 면접, 실기, 평가 일정 및 장소가 변경될 수 있으며 특기에 따라 영상평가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되면 알림톡 또는 문자 메시지 안내 예정입니다. 지원서 접수는 2025년 8월 28일 목요일 14시부터 9월 3일 수요일 14시까지입니다. 1차 최종 선발 결과 발표 및 면접 평가, 신체검사 일자 장소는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입영 시기는 2025년 12월이 되겠습니다. 2025년 7월 입영자부터는 군부대 입영 신체검사가 입영 전 병무청 입영 판정검사로 전환되어 모집병 최종 합격자는 입영 전 병무청에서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이 군대에 가가지고 신체검사를 다시 한번 받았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신체검사를 받다가 여러분들이 혈뇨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기타 이상 증세가 있다고 하면 귀가 조치를 시켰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군대를 입대를 했는데 신병훈련소에서 다시 집에 귀가 조치돼서 들어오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시간이 배로 걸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상이 없다는 거를 또 제출을 해야 하고 거기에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많이 소비하는 거를 어떻게 보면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전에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꼭 받으셔야 한다.